아직도 충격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오늘 오전 뉴캐슬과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이번 시즌에, 이번 여름에 떠나겠다라고 충격적인 선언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아직 거취에 대해서는 밝히지는 않았지만 어디로 이적할지 아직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계속 지금까지 뉴스가 뜬 것을 보면 손흥민 선수가 LAFC로 갈 확률이 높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다른 반전 스토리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손흥민 선수가 이탈리아 세리에A 아탈란타로 이적설이 링크가 되어버리면서 손흥민 선수가 미국 리그가 아닌 유럽에 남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 소식 어떤 매체가 전했는지 기사와 내용 소개해드리고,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탈리아 세리에A로 가게 된다면은 이제 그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제가 다각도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이탈리아 매체 풋 이탈리아를 통해서 전해졌고, 토트넘의 스타는 세리에A 팀들의 타깃이 될까? 토마스 프랭크는 공격진의 재편을 모색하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이 기사는 손흥민 선수가 오늘 이적 선언을 하기 전에 뜬 뉴스인데 그래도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최근 몇 년 동안 토트넘의 핵심 선수 중에 하나였다. 2023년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한 뒤에 주장 완장을 넘겨받기도 했다. 2015년 8월 토트넘에 입단한 이래로 현재 33세인 손흥민은 총 454경기에 출전해서 274개의 공격 포인트, 173골과 101개의 도움을 기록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클럽에서 첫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기도 했다. 토트넘은 맨유를 꺾고 유로파 리그 우승을 차지했는데 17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고, 손흥민은 그날 클럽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순간 중에 하나에서 우승컵을 든 주인공이 되었다. 그렇지만 24-25 시즌 손흥민의 전체적인 활약은 예전만큼 인상적이지는 못했다 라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사를 살펴보면 최근 몇 년 동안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후보로도 자주 언급됐지만 이제는 대부분의 해외 베팅 사이트에서 높은 순위에 언급되어 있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전과는 다른 폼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계속 보면요. 하지만 곧 만 34세가 되는 손흥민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 그가 여전히 필요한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혹은 이제 떠날 시점이 아닌지를 놓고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손흥민은 현재 2026년 6월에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다. 손흥민은 다음 여름에 자유 계약으로 팀을 떠날 수 있는데 토트넘은 이적료 수익 없이 이별할 위험이 있다는 뜻이다. 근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33세의 손흥민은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세리에 A 팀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미국 그리고 사우디 말고 세리에 A에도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기사가 드디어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계속 살펴보면 손흥민은 세리에 A로 이적할 수 있을까? 손흥민은 잉글랜드에서의 계약이 1년밖에 남지 않았고 재계약 조짐도 없이 다음 시즌을 앞두고 새로운 도전을 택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최근 떠오른 가능성 있는 팀 중에 하나는 이탈리아의 아탈란타로 이적하는 시나리오이다. 아탈란타의 이반 유리치 감독은 루크만의 대체 자원을 찾고 있다. 루크만은 이번 여름 인터 밀란 이적설에 휩싸였는데 인터 밀란은 이미 두 번의 제안을 했지만 아탈란타가 이를 거절한 상태이다. 보도에 따르면 유리치 감독은 루크만이 떠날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 대체 후보를 이미 물색 중인데 아탈란타는 마르세유의 조너선 로우에게도 문의를 넣은 상황이다. 루크만은 이탈리아에서 커리어를 되살린 후에 성공을 거두었는데 이제 118경기에서 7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의 우승을 이끌기도 했다. 하면서 지금 그 루크만이 아탈란타에서 잘하고 있는데 이제 인터밀란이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크만의 대체자로 손흥민 선수를 노리고 있는 아탈란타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탈란타와 강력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그럴 시점이다라고 언급을 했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아탈란타로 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는 기자회견에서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할 시점이 다가왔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기자들이 어느 리그로 이적을 하나요? 어느 팀으로 가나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이제 그것은 아직 밝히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탈리아 세리에A 아탈란타와 연결이 되었는데 일단 손흥민 선수가 아탈란타로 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탈란타는 지난 시즌에 이제 세리에A에서 3위에 랭크되면서 이번 시즌에 챔피언스 리그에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지금 미국과 가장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미국에 가면은 챔피언스 리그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리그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챔피언스 리그에 나갈 수 있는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을 살펴보면 이제 이 아탈란타에서 활약하고 있는 3명의 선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레테기가 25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루크만이 15골을 넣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기사에서 설명드렸죠. 인터밀란과 연결이 되고 있는 루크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케텔레르라는 선수도 7골을 넣으면서 이 3명이 아탈란타의 주력 공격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여기서 정말 이제 손흥민 선수의 이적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그건 바로 지난 시즌에 아탈란타에서 최다골을 넣었던 이제 레테기 선수가 25골 8도움을 기록했거든요. 이 선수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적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와, 이게 갑자기 뭔가 퍼즐이 맞아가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선수가 아탈란타에게 이적료를 무려 1,000억을 주고 선물해주고 사우디로 떠나면서 아탈란타가 재정적으로 이제 1,000억 원 정도의 이적 자금을 확보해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럼 아탈란타 돈 없는 거 아니냐? 손흥민 선수 영입할 재정적인 여유가 없는 구단이 아니냐라고 의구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계실 텐데 일단 수수료로 1,000억을 번 아탈란타입니다. 그리고 현재 손흥민 선수의 가치는 이제 조금 옛날에 한창 전성기에는 1억 유로에 가까웠지만 현재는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2천만 유로, 약 330억으로 이적료가 평가되고 있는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탈란타가 최근에 선수들을 영입한 역대 최고 이적료 10인을 살펴보면 제일 비싼 선수가 3천만 파운드, 그리고 2,800만 파운드, 3위가 2,320만 파운드 등등 해서 이제 아무래도 많은 돈을 쓰지 못하는 아탈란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현재 시장 가치가 2천만 파운드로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근데 레비가 이 가격에 안 팔고 3천만 파운드 사이에 판다고 쳐도 이제 아탈란타가 충분히 기존에 이적했던 선수들의 명단을 보면 충분히 영입할 수 있는 돈이 있는 구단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그랬죠. 근데 저는 아직도 그게 미국 리그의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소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게시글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메이저리그 사커는요, 10월 달에 리그가 끝납니다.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이제 8월 중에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한다고 쳐도 이제 아무리 쳐봐야 두 달밖에 리그를 뛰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미국 쪽으로는 이거 이적하지 않을 것 같은 손흥민 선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탈란타를 보면은 조건이 딱 맞아떨어지지 않나요? 지금 영국과 리그 시즌 개막일이 거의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고 심지어 챔피언스 리그까지 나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팀에서 최다골을 넣고 있었던 레테기 선수가 사우디로 가면서 돈을 선물해줬고요. 그리고 지난 시즌에 아탈란타의 포지션인데요. 이 최전방 공격수 레테기가 이제 사우디로 가면서 1,000억을 선물해주고 왔습니다. 그리고 왼쪽 윙어로 나왔던 루크만 역시 인터밀란과 연결이 되면서 이제 아탈란타가 충분히 손흥민 선수를 이제 루크만 대체자로 영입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손흥민 선수가 더 멋진 활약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 프리미어 리그는 경기 템포가 빠르고 이제 수비수들도 미친 피지컬로 수비를 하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든 손흥민 선수가 피지컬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세리에 A는 어떨까요? 일단 30대 윙어에게 더 유리한 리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프리미어 리그보다 경기 템포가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충분히 더 세리에 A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수비는 단단하지만 체력 소모가 적은 세리에 A입니다. 수비 조직력이 강한 대신에 하프코트 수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1대1 압박보다는 지역 수비에 집중하기 때문에 피지컬적인 소모가 적고 빠른 윙어가 아니더라도 기회 창출이 충분히 가능한 세리에 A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리에 A는 30대 베테랑들의 활약이 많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예전에 디 마리아, 그리고 디 마리아는 35세까지 기술로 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제코 기억나시죠? 37세까지 공격의 핵심으로 뛴 에딘 제코였습니다. 그리고 뭐 콜라로프, 페리시치 등등 오랫동안 활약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챔피언스 리그에도 나가고 충분히 이제 자신의 기량을 보여주면서 베테랑의 능력을 보여주면서 아탈란타로 이적해도 충분히 주전 가능하고 많은 골을 넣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탈란타라는 팀이 이제 3백 3-4-3 포메이션을 가동하는 팀인데 아까는 이렇게 루크먼이 이렇게 왼쪽 윙어로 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가끔 투톱을 사용하는 이제 아탈란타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레테기는 사우디로 떠났죠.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와서 투톱으로 케텔레르와 같이 경기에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도전이 어쩌면 아탈란타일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최종 결정은 손흥민 선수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어떤 결정을 하게 될지는 손흥민 선수만이 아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정말 어디로 떠나는 걸까요? 미국으로 떠나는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이탈리아로 떠나게 되는 걸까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